아이씨, 졸라 멋있는데? 아, 각성이다. 폭격. 이 차 각성기는 뭐야? 어, 신규 클래스 스카우터 영상이었습니다. 겁나 멋있잖아. 그냥 기본 장비가 이런 건가? 아바타 끼면은 뭐 어떻게 되는 거지? 와우. 한 자루의 submachine gun을 지닌 채 한 몸 같은 드론과 함께 전장으로 나서는 스카우터는 기동성과 파괴력을 겸비한 전천후 전투원입니다. 아, 서포터는 절대 아니고요. 그냥 이제 일반 딜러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드론에게 원격 명령을 내려 먼 거리의 적들을 견제함과 동시에 submachine gun으로 빠르게 주변의 적을 정리하며 잡힐 듯 말 듯한 날렵한 모습으로 전장을 활보합니다. 아, 스카우터 같은 경우에는 뭐 데빌 헌터는 약간 좀 그 기동성이랑 그 속도감, 그리고 호카이도 이제 뭐 날렵한 뭐 날렵한 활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 스카우터는 약간 좀 밸런스 형태의 클래스가 아닐까, 아, 딜러 클래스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겠네요. 전투로 축적된 코어 에너지가 충만할 때 이게 아이데, 아이덴티티겠죠? 드론과의 융합을 통해 전투 능력을 최고조로 끌어올린 스카우터는 빔과 레이저를 뿜으며 앞을 가로막는 모든 적을 파괴하는 전투기계로서의 사명을 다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부터 스카우터의 스킬들을 차근차근 살펴볼까요? Submachine gun을 활용한 기동전투 일반 스킬. 스카우터는 submachine gun으로 적을 향해 빠르게 연사하며 속도감 있게 치고 빠지는 전투를 벌입니다. 기동타격. 기동타격은 꽤 여유를 두고 이 회까지 회피할 수 있는 체인 스킬이며 스킬 이름에서 알 수 있듯 두 차례의 회피 사이에 submachine gun으로 적을 공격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어 상대방을 교란시키는데 부족함이 없습니다. Backflip strike, hit and run. 거리를 벌리는 backflip strike에 적중되었다면 곧 근처의 아군에게까지 피해를 입히게 될 수 있어 재빠르게 전장을 이탈하는 편이 좋습니다. 팀 킬 할 수 있는 그런 어, 캐나인 첨단 기술의 상징 스카우터의 드론을 소개합니다. 달고 다니면서 뭐 submachine gun으로 공격도 하고 드론으로도 공격하고 아이덴티티로는 드론이랑 합체도 하고, 드론을 활용한 공격은 드론을 단독으로 조작하는 드론 스킬, 그리고 드론과 함께 공격하는 합작 스킬로 구분됩니다. 함께 싸우는 드론에게 어떤 전투 명령이 가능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음, 뭐 이미지로만은, 이미지로만 구분하기에는 너무 보기가 힘들다. 조그만 해가지고 드론이 떠있고 밑에 바닥에 원형으로 이제 버프를 주는 것처럼 이렇게 막 바닥이 깔려있네요. 어. 그리고 이제 뭐 드론이 바닥 깔려있는 상태에서 여기 위에 올라와 있는 스카우터. 다양한 trapper도 역할을 통해 드론 근처의 적들을 순간적으로 끌어당기니 한 번에 터트리며 분산시킬 수도 있고 주변의 아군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도 있는 드론 스킬입니다. 굉장히 신박하네요. Flare beam, 어, 공격, 혹은 적의 사각지대에서 상대를 동결시켜 보세요.
독립적으로 명령을 내릴 수 있는 드론을 전략적으로 활용하여 보다 유리한 고지에서 전투를 진행해 보세요. 드론과의 현란한 공조 합작 스킬, 드론이랑 스카우터가 같이 싸운다. Escape. 활공하는 드론을 잡고 적진을 넘나들며 공세를 퍼붓습니다. 공중에 떠있는 드론을 스카우터가 잡고 여기서 이제 총을 쏘면서 그냥 막 날아다니네요. 넘어다니면서 가디언을. 드론을 버스터로 변형시켜 강력한 에너지포를 퍼붓는 공격에 앞을 가로막는 그 어떤 적들이라도 먼지로 만들어버릴 것만 같습니다. 한 방에 페트라니아로 보낸다. 음. 아니 뭐 그냥 진짜 레이저포 같은 블래스터의 아이덴티티 그 대포 타가지고 쏘는 레이저 빔 같은 그런 느낌이고, Annihilation 모드는 뭐 연사 쏘는 거네요. 같이 돌면서. 전방위 섬멸 시스템 가동, 드론과 서로 등을 맞대고 빈틈없이 퍼붓는 공격에서 멋진 콤비 플레이가 돋보입니다. 음. 스카우터의 그 외형을 대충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뭔가 좀 그거예요. 그냥 전투 슈트네요. 어. 전투 슈트를 입고 있고 스카우터가 다양한 방법으로 드론을 활용하는 모습을 안내해드렸는데요. 이어서 스텔런 공학 기술을 집대성한 스카우터의 아이덴티티를 소개해드릴 차례입니다. 아이덴티티 하이퍼싱크. 스카우터는 전투 중 코어 에너지를 충전하며 아이, 하이퍼싱크 상, 상태로 변신합니다. 어, 아르데타인 클래스 중에서는 유일하게 이렇게 드론이랑 합체해서 변신하는 하이퍼싱크 모드가 있, 있는 클래스라고 소개하고 있네요. 결정적인 순간이 되면 드론으로 신체를 감싸며 강한 에너지를 뿜어낸다. 그 에너지는 주변 아군에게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변신 중 아군에 대한 지원이 끊길 염려 없이 마음껏 적에게 공세를 퍼부을 수 있습니다. 그 시너지는 아군 전체한테 줄 수 있는 버프형 시너지다. 뭐 이런 것, 이런 걸로 보이고요. 뭐 기공사 그 내방처럼 이렇게 그 공격 데미지 퍼센트로 올려주도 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래서 언제 출시한다는 거지? 약간 좀 이 그 아이덴티티로 변신해서 싸우는 스킬 형태가 다 바뀌는 거는 데모닉과 비슷한 그런 형태. 어. 아예 스킬창이 바뀌네요. 여섯 개 스킬 활용하고. 아, 뭐 다 좋지만 데모닉의 악마화는 억제 각인서로 인해서 거의 봉인되다시피 해서 사용 안 하는 그런 아이덴티티가 되, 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조금 밸런스 있게 변신 기능이 있는 버서커의 폭주, 데모닉의 악마화, 변신 기능이 있는 직업인 만큼 조금 그런 변신 기능을 좀 잘 살린 그런 직업이 됐으면 좋겠네요. 자, 스카우터는 진보된 기술을 바탕으로 다양한 전투를 전개해 나갑니다. 서브머신건으로 상대를 교란시키는 동시에 드론에게 명령을 내리며 현란한 전투를 수행하기도 하고, 하이퍼싱크 상태가 되어 기계화된 신체로 직접 적을 섬멸하는 스카우터. 모험가 여러분은 스카우터의 어떤 부분에 가장 매력을 느끼실지 궁금해지네요. 자, 로스트아크 팀은 현재 시즌 투 업데이트를 위한 준비로 매우 분주한 상황입니다. 다가오는 시즌 투에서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불철주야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리샤 편지가 종료됐네요.
자, 리-, 로스트아크 시즌투가 적용되는 시점에는 일부 콘텐츠가 갖고 있던 문제점들을 개선하고 일부는 역할과 방식을 변경하거나 제거하고자 준비 중에 있습니다. 다음 주 시즌투의 중요한 변화를 다룬 콘텐츠 재정비에 대한 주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서 끝났네요. 음, 시즌투는 예고의, 예고의 시즌투다. 어, 예고만 거의 지금 한 두 달 가까이. 그리고 감사제까지 포함하면은 예고를 거의 오 개월 가까이 진행 중인 시즌투입니다. 어, 어, 오래 기다리고 있지만 오래 기다리는 만큼 준비를 많이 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믿고 있겠습니다. 어, 뭐 일단 오늘 시, 시즌투 뭐 신규 클래스 추가되는 신규 클래스 중에 하나인 스카우터에 대한 소개 내용 리샬 패치 잘 받았고요. 제발. 오! 뭐야 이거? 협동 퀘스트로 재련재료 획득! 힘을 모아 바운트르를 제압하라. 형이 왜 거기서 나와? 등장 안내. 이벤트네요. 전설의 맥주를 마신 바운트르가 술에 취해 난동을 피우고 있습니다. 바운트르를 진정시키고 재련재료를 획득하세요. 이게 칠월 이십구일까지라는 거는 진짜 이거 시즌투는 팔월로 예상해야 되는 건가? 보통 뭔가가 시작될 때는 뭔가가 종료되고 난 이후라는 건데 지금 이벤트를 보면은 시즌투는 팔월 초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음. 항상 이런 거는 좀 잘 때려 맞추는 걸로 보아했을 때.